안녕하세요. 리포터 안주혁입니다. 이천십구 년 순천 방문의 해를 맞이하여 순천 영상미디어센터에서는 브이알 뉴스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순천의 숨겨진 명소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지금 이곳에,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순천 드라마 세트장입니다. 브라운관 티비를 형상화한 조형물을 지나 먼, 시, 먼 시간 여행을 하듯 과거로 떠날 수 있, 있습니다. 많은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촬영 세트로 사용되어지기도 하였는데요. 저와 함께 타임, 타임머신을 한번 타보실까요? 가, 가시죠.
안녕하세요. 리포터 정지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은 어른들이라면 누구나 추억을 간직하고 있을 만한 교복입니다. 이곳에서 교복, 교복 대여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서비스와 디자인을 구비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가 바로 순양극장인데요. 드라마 빛과 그림자를 촬영했던 곳입니다. 제가 좋아하던 그 드라마인데요. 이곳에서 교복을 입고 기념 사진을 한번 촬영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추억의 거리를 한번 다녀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laughs> 어?
흥겨운 음악이 흘러나오는 이곳은 추억의 음악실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 트리에서나 봄직한 꼬마 친구들이 천장에 달려있고 그 시절 영화 포스터들이 벽에 붙어 있습니다. 그 시절의 추억의 노래에 맞춰 소년소녀로 돌아가 한바탕 춤을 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곳 청춘사진관 앞에 와 있습니다. 이곳 청춘사진관은 드라마 세트장을 찾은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는 포토존인데요. 이곳에서 촬영하는 사진들을 이안, 인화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진을 찍고 있는 사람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인터뷰 좀 해줄 수 있으세요? 옛날 배경으로 사진을 촬영해 보시니 어떠신가요?
어, 제, 제가 옛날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옛날 교복을 입고 찍으니까 그 시대 사람들의 배- 생활을 이해할 수도 있었고요. 무엇보다 즐거웠어요. <laughs>
음, 그렇군요. 저도 친구와 함께 사진을 한 장 찍어보고 싶네요. 지금까지 정지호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팔십 년대까지의 서울 관악구 봉천동 달동네의 모습을 재현한 이곳은 예전의 정취와 생활상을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 마을을 보니 지금의 생활과는 확연한 차이가 보이는 듯합니다. 지금까지 추억여행 잘 지-, 즐기셨나요? 소개한 이곳들 외에도 추억을 느낄 만한 많은 장소들이 있으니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은 순천 문화의 거리로 가볼까요?